노지는 이제 수국이 추위에 약하다고, 그래서 이제 내한성이 약하다. 그래서 지금 중부권에서는 월동이 잘 안 된다. 그래서 서울, 경기, 인천 3200명 살고 있는데 거기서 월동된다면 서울에서 수국 공동사 만들면 대박 나지 않겠습니까? 아니, 현재까지는 영하 20도에 잘 안 견디고 못 견딘다 해서 남부지방 제주도나 이 남해안만 지금 수국을 키우고 있는데, 제가 경험한 바로는 꽃을 좀 빨리 잘라서 7월 한 20일 정도 좀 빨리 잘라서 빨리 올려갖고 꽃을 단단하게 만들어서 추위에 견디게 하는 방법이 있고, 또 이제 최근에 제가 내한성 강한 수국을 수입을 했어요. 이제 추위에 강한 품종도 있습니다. 한 서너 품종 수입했는데 그런 품종을 심으면다든가 그렇게 해서 하여튼 월동이 가능할 수 있게 꽃을 튼튼하게 만드는 것이 중요하지 않냐. 노지도 마찬가지로 <laughs> 밤에 물 주면 아무래도 물이 고여 있으면 식기 때문에 노지에다 이 수국 심을 때는 반드시 배수가 잘 되는 땅, 배수가 잘 되고 물 빠짐이 좋고 그런 땅에다 수국을 심어서 또 그늘진데 2시 후에 해가 없어야 됩니다. 아침에 해가 뜨고 2시에 그늘진데, 또는 수목이 우거난데 담장이나 큰 나무 밑에 이런 데 심었을 때 수국이 3달간 볼 수 있지, 남향에다 좋은 전원주택 지어고 남향에다 아주 하단 멋지게 지어놓고 거기다 수국을 딱 심어놓으면 그 다음날 다 자고 다 죽어봅니다. <laughs> 그러니까 이 수국의 특성을 보는 사람들은 야, 수국 이쁘다고 이러면 사가서 딱 햇빛 좋은 데다가 양지 바른 데 심어놓은지 꽃이 다 타져버리거든요. 아무리 물 줘도 타져버립니다. 그래서 이것은 반음지식물이라는 거. 그래서 이제 동향, 아침 해 뜨고 오후에 그늘진데, 새향에 심어보면 오후 2시 후에 새향빛 받아보면 다 타집니다. 이게 큰 나무 밑에나 그늘진 데다 심으면 3달간은 꽃을 볼 수 있고, 겨울에 월동에 잘 보고 물 빠짐 좋게 하고, 이 좋은 꽃이니까 이왕이면 포토존도 만들 수 있게 정원 하단을 딱 자연스럽게 이쁘게 해갖고 앉아서 사진 한 컷이라도 찍으면서 그런 공간을 만들어주면 진짜 좋다 생각합니다. 노지 것은 첫해만 물을 심고 물 관리 해주면 그 다음부터는 잘 스스로 이제 뿌리가 흙 속에 들어가니까 아무리 가물어도 흙 속에 기본적으로 물이 있기 때문에 버텨내거든요. 아니 꽃이 많이 이제 막 한 화분에 막 10개, 20개 피면 아무리 노지가 물이 많다 해도 버텨깁니다. 그때는 꽃이 많이 필 때는 물을 오전에 한 타임씩 이제 주면 좋고요. 예, 그렇지 않고 꽃이 이제 어리거나 많이 없을 때는 그냥 자연 상태에서는 그대로 버텨냅니다. 이게 이제 내가 진짜 이 꽃을 이쁘게 더 크게 화려하게 피고 싶다 하면 물을 줘서, 양분을 줘서 관리하는데, 첫해 심고 물을 양분은 주지 말고 2, 3년 차 되면 이제 거름을 주면 좋습니다. 거름은 항상 화분에서 멀리, 가깝게 주면 안 되고 멀리 잘 버텨냅니다. 그건 적응하더라고요.